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슈비입니다.
네, 짜잔! 오늘 준비한 거는요, 모듬전이랑 또 걸작떡볶이에서 나온 마라떡볶이입니다.
마라떡볶이. 효빈이 생일이 따라딴딴딴 축하합니다.
뜨거.
축하합니다.
언니가 축하할 때 당면 다 쓸어간다 쓰고.
효빈이의 생일. 네, 생일이지만 참을 수 없다.
<laughs> 당면 다 쓸어간다 쓰고. 당면은 추가했어요, 따로.
어묵도 추가했던데.
응. 음.
아, 나 이거 못 보겠어. 나 왜 이러지? 오늘은 효빈이 생일입니다. 생일 기념 먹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소보다 좀 거나하게 준비를 했어요.
응.
뭔가 생일에는 전 이런 걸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전도 준비하고.
동그랑땡.
중국 당면 잘 삶았네. 근데 원래 저희가 먹던 중국 당면보다 더 두꺼운 것 같아요.
그치? 어. 아이고, 중국 당면 왜 이렇게 미끌거리냐? 아까 언니에게 뭐라고 했던 저 자신을 방송합니다. 중국 당면 진짜 두껍다. 이게 두껍다는 게 이 부분이 두꺼워요. 겉에 그 세로 부분? 가로 부분? 뭔지 모르겠네. 이 부분이 두꺼워요.
살은 안 빠졌는데. 감사합니다.
음식은 각각 걸작떡볶이와 왕빈자 3파전 사장님들께서 힘써주셨습니다. 동그랑땡.
마라떡볶이 맛있긴 한데 마라 맛이 강하진 않아요.
되게 생긴 건 탕수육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막 목이버섯 들어있고. 맛있다.
그냥 약간 마라 향 첨가.
매운맛을 기대했다면은 좀 실망할 것 같아요.
이거 매운맛 단계 있었죠?
덜 매운맛.
근데 별로 안 맵다.
불닭볶음면 정도라는데 하나도 안 맵네요.
불닭볶음면보다 훨씬 안 매운 것 같아요.
소세지 넘나 먹고 싶어요. 소세지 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이거는 탕수육 tteokbokki 같은데? 소세지. 소세지.
효비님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모난 소세지. 이건 김밥햄인가요?
이거는 고추전.
이건 스팸인가? 아니네. 김밥햄이네.
작년 영상 때랑 똑같은 건가요?
그렇습니다. 당신은 정말 예리하군.
1년 전에도 봤다는 뜻이야.
깻잎전!
대단해.
전 다 먹고 존나 행복하세요.
저도 염색 지르러 갑니다. 염색하세요. 염색. 대신 머릿결을 잃습니다만. 너무 맛있다, 당면.
당면 여기 되게 잘 삶았어. 그리고 원래 중국 당면이 두꺼운 대신 간이 잘 안 배는데 얘는 간도 너무 잘 배있고.
tteokbokki 걸작 떡볶이입니다.
걸작 떡볶이에 마라 떡볶이입니다. 걸작 떡볶이가 마라 떡볶이로 유명해졌나요?
마라떡볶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을걸요? 떡.
효비님 Q&A 영상 올릴 생각 없으신가요? 라고 가끔 물어보시는데 Q가 없어요.
답장만 있을 뿐. 이런 어묵도 있어요. 완자? 는 아니고 어묵 같은데? 동그란 어묵? 맛있다. 후식으로 밥 볶을 건가요? 밥 볶기에 별로 좋은 양념 같지는 않아요. 조금 사실 실망했습니다.
그냥 마라탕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마라를 기대하시지 말고 국물 떡볶이를 기대한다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마라를 전혀 못 먹는다 하시는 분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 김치전 맛있다.
김치장 위로 올려야겠다. 왜 구운 치킨을 좋아하시냐 묻는다면 그냥입니다. 그냥 매운맛을 좋아하니까 구운 치킨에다가 매운 양념 바른 걸 제일 좋아해요.
바베큐 치킨?
파가 없어서 아쉽다, 꼬치야. 마라떡볶이는 진짜 당면이 진짜 맛있다.
알죠 여러분? 이런 저는 이렇게 막 새큼한 양파 간장에 찍어봐야 되는 거.
머리색 마라떡볶이 같아요.
올.
퐁당.
해외여행 브이로그 아직 안 끝났습니다만 인기가 없어서 <laughs> 좀 더딥니다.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gasps> 맥주 할래 언니?
맥주?
응.
효비 생일주에 뭘 넣으면 좋을지 투표를 했거든요.
네.
마라 국물 나왔어요. 마라 국물 누구?
예? 잘못 들었습니다. <laughs> 예?
간장 고추장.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해줄 용의가 있는가?
<laughs> 갖고 오신다면 먹죠. 하지만 없잖아요. <laughs> 애써.
저도 구독자 한 명입니다만.
아, 구독자인데 잘 안 보시잖아요. <laughs>
구독은 눌렀잖아요. 어쨌든 간에.
질투입니다. 그래가지고 조회수 벌 생일주 먹을 테니까 언니 이 분홍 소세지 먹어주세요.
아,
슈슐랭스타 소세지 부문 최하위 마이너스 점수를 받는 분홍 소세지입니다. 근데 나는 좋아. 마라탕 먹는 마라탕 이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 마라탕 요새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노비 언니한테 언니 마라탕 먹으러 가자니까 좋았어. 건대 아침 점심 저녁이다. <laughs> 하루 삼끼 마라탕.
맥주가 되게 시원해 보인다.
아 진짜 시원해. <clears throat> 어버이날 태어나서 이름이 효비라는. 네, 맞습니다.
그런 슬픈 썰이 있어요.
사람 이름에 효도효를 쓰다니 정말
효도 효자 쓰는 사람 진짜 많은데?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닌가요? 저 나의 인생을 축복해줘야지 <laughs> 본인들의 그걸 채우는 거 아닌가요? 이거 한 개뿐이야, 팽이?
응.
나눠드림.
감자전.
팽이버섯전 아니야?
감자 무슨 팽이버섯전이야. 어, 팽이버섯전이야?
팽이잖아. 뒤질래? <laughs> 간장 소스 찍어서. 양파 너무 맛있다.
응.
머리 색깔 바꾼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관종이라서.
이거 덜어줄 사람. 아, 진짜 싫다.
숙대 원룸 앞에 이디야 단골이었는데 저는 이디야에서 알바를 해서 그런지 오히려 이디야를 많이 가지 않았어요.
이디야뿐만 아니라
카페 잘 안 가지.
비싼 데 잘 가잖아요.
응, 아니야. 주씨가 주씨. 주씨 사랑하죠, 주씨. 그리고 최근에 그 커피 900원 개꿀이죠.
커피만. 저번에 효빈이가 커피가 이렇게 낯선 동네를 갔는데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어가지고 커피집을 찾아다녔대요. 근데 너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 앞에 있는 파스쿠찌.
너무너무 목말라 죽겠는데 파스쿠찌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아씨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하다가 그래 이 정도 나 먹을 수 있지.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하고 가는데 파스쿠찌 간판 뒤에 커피만 간판 있던 거야.
아, 바로 옆에 있었어?
커피만 가야지 그러면은 900원. 개꿀?
아, 발견했어?
응, 그래서 내가 언니한테 기뻐가지고 막 카톡 보냈잖아.
사진까지 찍어가면서 카톡을 보냈더라고요.
맞아. 응. 간판이 그렇게 깜찍하게 숨어있을 줄이야?
하마터면 4,000원짜리 커피 먹을 뻔했다고 막 하면서.
<laughs> 너무 꽁치 같잖아. 맞습니다. 짜잔, 케이크. 케이크 얼마예요?
45,000원입니다.
진짜 비싸다.
진짜 비싸 이게.
와, 바닐라빈 박혀있어.
응. 이 사이에가 다 크림이거든요.
여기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근데 크림이 느끼하지가 않고
Fresh!
되게 맛있지?
이것은 fresh야. 45,000원 가치가 있네요. 크림이 왜 이렇게 안 느끼해?
그치?
딸기 통째로 들어있어 이렇게.
크림이 안 느끼한 게 신기해.
음. 짠.
크림이 되게 가벼워서 가라앉는 건가?
여기 위에는 생크림이고 가운데는 바닐라 크림인 것 같아요. 바닐라 빈이 엄청 박혀있고요. 어디 거냐면요.
아티초크요.
미역국.
미역국 가져오세요. 저희 아빠가 또 셰프시기 때문에 요리를 굉장히 잘하십니다.
아유. 뭔 소리야, 회사원인데.
저희 아버지가 특히나 그런 찌개, 국 요리를 잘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잘 먹는다. 나도 먹고 싶어졌어, 미역국.
아유, 아니 줘?
응.
국물만 퍼먹는 짓 하지 마라.
딱 국물 보고 있어요.
미역도 같이 먹어라. 고기는 먹지 말고.
음!
아, 케이크가 해장이 돼버리네. 한 그릇 더.
그러면 이렇게.
벌써?
<laughs> 네.
미역국 한 그릇 더 먹을라 했는데.
왜냐면 오늘이 어버이날이기도 하잖아요.
아.
밖에서 아빠가 혼자 밥 먹고 있어요. 너무 마음이 안쓰럽네요.
아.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왜냐면 어버이날이라서 막 친구들도 다들 부모님 챙겨야 되니까 친구 챙기긴 조금 어렵잖아요. 근데 저를 이렇게 챙겨주시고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태어나줘서 고마워요. <laughs> 제가 이런 말을 들어도 되는 사람일까요? <laughs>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
은혜님. 조용히 하고 끝내시죠?
네. 그러면 다들 어버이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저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뿅.
<laughs> 현실.
<laughs> 약간 그거 있지. 친구들이랑 안녕 버스 타고 안녕 인사했는데 버스 출발 안 할 때.
SMR.
끄지라. 오케이 휘리릭.
뭐야?
몰라.
이런
아직 욕을 하시면 안 됩니다, 수빈 씨.
말 진짜 이쁘게 하다.
그러니까.
좀 감동받았어. 태어나줘서 고맙다 그러고 승승장구하길 뭐 바랄게요. 말 너무 이쁘게. 복 받으실 거야 진짜 그런 거. 자,
아이고. 아빠랑 같이 미역국 먹으러 가자.
미역국 한 그릇 한 사발이. 야, 이거.